신랑 이상문,
신부 김진선은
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께 다음과 같이
서약합니다.
하나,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의미들을 빠르게 눈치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잘 못 알아듣는 남편을 위해 길게 설명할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둘, 아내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어떤 것이라도 맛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
남편이 게임을 할 때는 옆에서 같이 즐기겠습니다.
셋, F인 아내를 위해 열심히 공감하는 척 하겠습니다.
T인 남편에게 공감 능력을 길러주겠습니다.
넷, 가장 친한 친구로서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의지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
서로에게 조언을 하며 현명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앞으로 더 많이 웃고 즐겁게 사랑하며 서로를 보듬고 배려하는 부부로 살 것을 서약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신랑 이상문,
신부 김진선.